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컴디씨의 마스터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ASUS DUAL 지포스 RTX 삼공육공 특가 공지 영상입니다. 자, ASUS DUAL 지포스 RTX 삼공육공이 실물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생각보다 작고 아담하죠. 아마 이 정도 사이즈면은 케이스의 호환을 굳이 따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작고 아담합니다. 디자인을 보시면은, 자, 전면에 이제 이 shroud 디자인은 이렇게 사선 패턴으로 너무 단조롭거나 그러지 않고, 거기에 이제 여기 이쪽 포인트에 과하지 않은 알지비 엘이디로 약간의 포인트를 줬는데, 화려한 엘이디는 아니지만 너무 심심하거나 그런 느낌 없이 그냥 딱 포인트를 주는 엘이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후면 backplate를 보시면 후면 backplate에도 이렇게 이제 사선으로 이제 패턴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은 성능은 어떨까요? 자, 씨피유나 메모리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중간 옵션 기준으로 육십 프레임은 꾸준히 방어가 되고 있고요. 에이펙스 레전드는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높은 옵션에서 백사십 프레임 내외 방어가 되고 있고, 배틀그라운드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국민 옵션에서 백사십사 프레임 방어는 충분히 잘해줬습니다. 음, 원컴 녹화나 방송을 하지 않는다면은 약 한 십에서 이십 프레임 정도 조금 더 높게 나오니까 그 부분은 또 참고해 주시고요. 온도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케이스나 실내 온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 내부에 장착을 해가지고 테스트해 봤었을 때 육십 도 후반에서 칠십 도 초반까지 생각보다 괜찮은 쿨링 성능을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 ASUS DUAL RTX 삼공육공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지난번에 공지드렸던 대로 오십구만 구천 원에 판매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대수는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 일자와 시간을 준수해 주셔야 돼요. 지정된 일자와 시간을 벗어나게 되면은 절대 리스트에 포함이 되지 않으니까 꼭 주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접수하는 계정의 연락처와 이름은 직접 쓰시는 핸드폰 번호로, 그리고 또 본명을 이용해서 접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 행여나 말씀을 드리지만은 뭐 영문 이름까지는 저희가 확인을 해가지고 가능하지만은 이름이 본명이 아닌 분, 회사 이름으로, 그러니까 이게 뭐 회사 계정을 쓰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접수를 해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전부 다 제외가 됩니다. 꼭 그 부분은 주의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이벤트에 진짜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신 덕분에 어, 이번 이벤트 또한 진행이 되게 되었고요. 이번 이벤트 또한 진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벤트의 제품과 가격은 추첨 라이브 방송 때 살포시 공개해 드릴 거니까 꼭 놓치지 말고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